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라이프TV 똑순입니다. 스마트라이프TV 내 고향 뉴스에서는 잊고 지냈던 내 고향 우리 지역의 뉴스를 모아 따뜻하게 전달합니다. 우리 고장엔 어떤 행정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또 그곳의 우리 이웃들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얼마나 살기 좋은 형태로 변모하고 있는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 허위사실 유포나 가짜뉴스로 피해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의향도시 광주광역시에서는 전국 광역지자체 중 최초로 법률 서비스를 지원하는 의향 광주법률지원단을 본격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의향 광주법률지원단은 사회관계망 온라인 서비스와 인터넷 등을 통한 허위사실 유포, 가짜뉴스 명예훼손 등으로 인한 권리 침해 및 정신적 피해를 본 시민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실제로 피해를 보고도 경제적 어려움으로 선뜻 법적 권리 행사에 나서지 못하는 시민들을 위해 법률적 권리구제 상담 및 소송 대리 등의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인데요. 에스엔에스 등에서 억울하게 피해를 본 시민이라면 누구나 의향 광주법률지원단에 상담 및 법률 지원을 신청할 수 있으며 시민권익위원회에서 대상자를 심사해 대상자로 선정될 경우 상담 및 조사를 통해 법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향 광주법률지원단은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여섯 명의 변호사로 구성됐으며 이 년의 임기 동안 접수된 피해 사례에 대한 권리구제 신청 요건 및 사실에 관한 조사, 일대일 상담, 소송 대리, 형사고소 등 권리구제에 필요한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은 가짜뉴스에 더욱 신속하게 대처하고 법망에서 소외된 시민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의향 광주법률지원단을 출범으로 인권도시 광주가 정의를 지키는 일에 다시 한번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아파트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대체로 다 비슷한 이미지를 떠올리실 텐데요. 광주 지역은 주택 유형의 육십육 퍼센트가 아파트지만 그동안 경제성과 효율성 위주의 양적 공급이 이루어지면서 단순 반복 형태의 획일적인 주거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에 시는 아파트의 획일적인 디자인과 고층 고밀의 병풍형 아파트를 개선하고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 조성을 위해 광주광역시 공동주택 건축심의 기준을 정비합니다.
새롭게 정비된 공동주택 심의 기준은 삼월 중순 공고하고 공고일로부터 일 개월 후부터 시행됩니다. 정비된 심의 기준은 첫째, 돌출형 발코니 등 입체적인 디자인 요소를 도입해 획일적인 아파트 디자인을 개선합니다. 둘째, 고층 고밀의 판상형 아파트로 인해 답답함을 해소하고 조망 확보를 위해 건물의 입면적이 차지하는 비율을 제한하고 한 개 층의 호수를 사 호로 제한하며 이십오 층 이상은 탑상형을 권장해 통경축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셋째, 단지 주변 담장을 없애고 상가 및 공개공지 등 커뮤니티 시설을 배치해 주변과 소통할 수 있도록 열린 단지를 조성해 단절되고 폐쇄된 아파트를 주변과 연결되도록 개선합니다. 넷째, 장애, 나이 등과 관계없이 누구나 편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유니버설 디자인과 범죄 예방 디자인 설계, 소방차 유도 동선 설치를 의무화해 안전하고 편안한 주거 환경을 조성합니다. 시는 앞으로 이 기준들을 도입하는 단지에는 사업 승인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인센티브를 부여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아파트의 디자인 등을 평가해 건축위원회에서 우수 디자인 공동주택으로 인정될 경우 각종 심의를 통합해 운영할 방침입니다. 김종호 시 건축주택과장은 아파트 디자인이 획일적으로 변화하면서 도시경관이 향상되고 시민들이 더욱 편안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신안군은 신안에서 자생하는 식물 스무 점을 세밀화로 제작해 도서 자생식물 보전센터 식물퓨전실에 상시 전시하고 대국민 홍보자료로 활용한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이천이십육 년까지 매년 식물표본 스무 점씩 총 백사십 점을 제작할 계획인데요. 신안군은 이천구 년 중도, 비금도, 도초도, 흑산도 총 네 개 면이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됐고 이후 이천십육 년에 신안군 전역이 확대 지정된 세계가 인정한 생물권 보전지역입니다. 신안 다도해 생물권 보전지역 생물상 문헌조사에 의하면 신안군에 자생하는 식물은 총 천팔백칠십팔 종입니다. 신안군 도서 자생식물 보전센터는 기후변화에 매우 취약한 도서지역 자연환경과 생태계를 보전하고 희귀 자생식물을 발굴해 유전자 자원을 확보하고 보전하는 역할을 함과 동시에 식물 자원을 체계적으로 수집, 분류, 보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자생식물을 보전 육성하기 위한 기반시설입니다. 박우량 신안군수는 세계적으로 희귀한 도서식물을 세밀화해 신안의 생태환경과 도서식물의 다양성을 알리고 문화 향유권을 제공하는 등 문화 콘텐츠의 한 분야인 세밀화 작업을 지속해서 육성해 나가겠다고 말했는데요.
신안군 세계유산과는 올해 홍도서돌치, 흑산도 비비추, 가거 꼬리고사리 등 신안지명이 들어간 자생식물을 먼저 제작할 계획이며 향후 세밀화 제작이 마무리되면 국립수목원, 국립생태원 등 국가기관과의 세밀화 교류 전시회도 추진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신안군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신안군 시장운영관리조례에 따라 전통시장 점포임대료를 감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지도 전통시장 내 십여 개의 상시점포, 오십여 개의 정기점포 등 총 육십여 개 점포에 입주한 소상공인들이 이 개월간 임대료 전액 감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군은 상인회와 협의해 장날 개정하는 노점 상인들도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박우량 군수는 전국적으로 확산 중인 착한 임대료 운동의 일환으로 이번 전통시장 임대료 감면이 민간 부문에도 확산되어 많은 분이 코로나십구 극복에 동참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동네마다 아름드리 서 있는 나무는 마을의 정취와 자손대대로 내려오는 마을의 수호신으로 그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생활 패턴이나 정서가 바뀌면서 이 나무들은 노거수라는 명칭으로 주민들이 생활하는 데 위험하고 불편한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 영암군 덕진면에서는 자율방재단의 주관으로 지난 삼월 십팔일 운암리 송석정 마을 등 다섯 개 마을 노거수 십삼 주 제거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크레인과 포크레인, 전기톱 예취기 등 제거 장비가 동원된 이날 작업에는 덕진면 방재단원 스무 명이 투입되어 구슬땀을 흘렸는데요. 신용현 덕진면장은 주민들의 생활에 불편하고 위험 요인이 된 노거수 제거 작업은 안전한 덕진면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며 작업에 힘써주신 방재단원의 노고를 치하했고 앞으로도 주민들이 보다 행복하고 안전하게 생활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영암군 금정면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폐쇄 조치한 경로당을 일괄 재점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직접 마흔여섯 개 경로당에 찾아가 폐쇄 조치 이행 여부 확인 및 안내문을 부착해 어르신들이 현재 상황을 쉽게 이해하고 경로당의 휴관 필요성에 대해 수긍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김규환 금정면장은 지역사회 감염 확산이 증가함에 따라 어르신들이 여가를 즐기는 경로당 휴관이 불가피한 상황임을 양해 부탁드린다며 더불어 감염에 취약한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기침 예절 준수, 손 씻기 생활화 등 예방수칙을 적극적으로 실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금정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임시 폐쇄 기간 동안 지속해서 경로당을 점검하여 집단 감염 예방에 총력을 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뉴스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새로운 뉴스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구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네에 관한 모든 것, 궁금한 내 고향의 소식, 스마트라이프TV 내 고향 뉴스에서 만나보세요. 저는 더욱 풍성한 소식으로 다음 주에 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